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너무너무 유행하고 있는 자이언트 얀 가방을 만들어 볼 거예요. 기본 실이고요. 1kg 주문해서 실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가방 한 2개 정도는 더 만들 수 있는 양인데 먼저 끈 매듭을 묶어주고서 시작할게요. 한 8cm 정도, 8cm 정도 솜을 잘라내주고 끝을 묶어준 다음에 끈을 묶어준 쪽이 아래로 가게 긴 실을 위로 올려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지금 아래 화면에 보이는 건 완성된 가방 모양인데요. 제 손 모양 보이시죠? 손을 집어넣어서 실을 첫 코를 떠줬어요. 밑단을 완성할 건데 5코, 6코, 7코 이제 본인이 가방 크기를 정해서 숫자는 이렇게 조절을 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크기를 일정하게 해야지 가방이 예쁘게 나오니까 이 크기 사이즈를 잴 수 있는 면봉이나 줄자나 자기 기준이 될 수 있는 물건을 하나 옆에 두시고 이 크기를 맞춰가면서 한 땀 한 땀 이렇게 짜주시면 돼요. 저도 이거 지금 가방 처음 만드는 거고요. 영상을 보니까 벨벳이 확실히 예쁘더라고요. 벨벳 실이 예쁜데 주문이 좀 원하는 색상이 시간이 걸려서 당일 배송되는 기본 실로 주문을 해서 저도 초보이고 똥손인데 한번 먼저 도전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면봉으로 크기를 재가면서 아래 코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까지 짜줬어요. 모양을 잡아가면서 이제 아래 가방 밑단이 되는 부분은 다 짜졌고요. 옆으로 기둥을 세울 거예요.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 손가락을 넣어서 이제 가방에 기둥이 되는 양 옆면을 세워줄 겁니다. 이 기둥은 옆으로 돌아가게 해주시면 되고요. 첫 코를 뜬 다음에 두 코는 다음 기둥을 세워서 일단 왼쪽을 먼저 쫙 짜줄 거예요. 왼쪽 기둥을 먼저 세우는 거죠. 왼쪽 기둥을 하나, 둘, 셋 옆에 기둥이랑 마주 볼 수 있는 모양으로 크기는 일정하게, 그리고 저기 앞에 먼저 세워줬던 기둥을 크기를 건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아래 긴 줄만 잡아당기면서 앞코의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일정하게 긴 줄만 잡아서 뽑아 올려줍니다.
이렇게 아래 첫 번째 기둥 완성을 했고요. 그럼 방향을 돌려주세요. 방향을 돌려서 방금 전과 같은 방법으로 옆 기둥 이제 처음에 왼쪽으로 했고 이제 오른쪽으로 할 건데 방향을 돌렸죠? 첫 번째 저기 사이 보이시죠? 저기로 먼저 하나를 빼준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처음 기둥 두 번째 거 세웠던 여기 손 보이시죠? 처음에는 기둥을 다른 구멍에 했는데 지금 이제 두 번째부터는 이 오른쪽 기둥 세웠던 부분에 나왔던 그 사이로 빼줄 거예요. 여기도 첫 번째 반대편 기둥이 들어갔던 그 자리로 빼줍니다. 그럼 딱 마주 보게 되겠죠? 앞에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긴 줄만 잡아 빼면서 또 같은 구멍을 찾아서 빼주세요. 이렇게 되면 1단계 1층 계단은 완성이 됐네요. 그리고 반대로 돌려줍니다. 이때 긴 실은 항상 왼쪽으로 긴 실은 놓아주세요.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그 사이사이에 한 땀 한 땀 올려주면서 기둥을 6칸 정도, 7칸 정도 올려줄 거예요. 완전 미니백은 아니고 좀 처음이니까 너무 크게 만들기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로 할 거라서 이제부터는 한 땀 한 땀 기둥을 양쪽을 똑같이 쌓아 올려줄게요. 빠르게 돌리겠습니다. 기둥을 세워 가다가 저기 처음에 묶었던 이제 그 매듭 지은 부분은 아무 사이에나 끼워서 넣어주시면 이 처음에 매듭 지었던 부분이 정리가 되죠. 그리고 이제 계단을 쌓아 올려가는데 이게 어느 쪽이 첫 그 같은 층을 쌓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첫 기준점이었던 곳에 저렇게 고무줄로 묶어서 표시도 해두었어요. 가방 만드는 게 조금 복잡해 보일 수도 있긴 한데 이게 일단 실을 한번 뜨고 나면 단순하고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자이언티얀 가방 검색하시면 여기 사이트 나오니까 원하시는 실 구매하셔서 가방 만들어 보시면 좋은 취미 생활도 될 것 같아요. 저도 또 다른 실 구매해서 또 벨벳으로 구매를 해서 더 예쁘게 두 번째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벨벳 실을 주문해 놓은 상태입니다. 옆 기둥을 쌓아 올리는 방식은 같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감아 볼게요. 제가 기둥을 쌓아 올리다가 처음에 이렇게 좀 촘촘하게 쌓아 올리던 게 점점 코가 크기가 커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실 느낌이 뽀송뽀송하게 만들고 싶어서 코가 점점 커지다 보니 모양이 틈새도 보이고, 이게 지금 겉면인데 가방을 나중에 뒤집게 되거든요. 가방을 뒤집게 되는데 그랬을 때 틈새도 보이고 이게 모양이 접시처럼 퍼져서 가방 모양이 안 잡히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코가 점점 더 길어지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가방을 다시 절반 정도 풀고서 다시 촘촘하게 짰는데, 이 부분은 초보분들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실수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 이게 처음부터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코가 커지면은 이게 틀이 안 잡힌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 부분을 편집을 하지 않고 살려서 영상을 만든 건데, 이렇게 위에가 넓어져서 가방을 뒤집었을 때 굉장히 접시처럼 퍼집니다. 뒤집고 나서 엄청 당황을 했습니다. 이건 가방이 아니고 접시인데 억지로 가방 모양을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조이고 좁히고 줄을 당겨보고 혼자 그렇게 해봐도 이거는 코 모양이 애초에 잘못된 거였어요. 그래서 당기고 당기고 각을 잡아보려고 아무리 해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이제 코를 적당히 제가 촘촘하게 짜았던 부분까지 다시 풀어줍니다. 풀어주고서 코가 커지지 않게 오히려 조금씩 더 촘촘해지게 가방을 다시 짰어요. 제가 원하는 높이만큼 기둥을 쌓아 올리고요. 코가 더 커지지 않게 모양을 일정하게 이렇게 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그렇게 일정하진 않아요. 초보분들은 모양을 정말 완벽하게 일자로 똑같이 올리는 게 처음에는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 가방을 끝까지 마무리하자. 완성은 해야 되니까.
근데 이게 제가 가방이 모양을 만들면서 안 예쁘게 나올 것 같고 실패할 것 같고 그랬는데 만들고 나니 똑같아요. <laughs> 그렇게 간격이 뭐 정말 똑같지 않아도 가방 모양은 뒤집고 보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원하는 층까지 쌓아 올린 다음에 이 정도면 가방 높이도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고 가방이 촘촘해져서 이제 마지막 뒤집기 전에 끈을 길게 빼줘야 돼요. 안 그러면 풀리기 때문에. 그리고 가방을 뒤집어 줍니다. 저기 양쪽 모서리를 눌러가면서 가방을 뒤집어 주시고요. 끈을 한 번씩 잡아당겨서 모양을 잡아주시고 그리고 길게 빼놨던 줄도 간격 크기를 맞춰서 줄여줍니다. 이제 가방 틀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손잡이를 만들 건데 저기 둥근 끝부분에 먼저 한 바퀴를 감아주세요. 줄을 한 바퀴를 감아주시고 그리고 가방 끈 만들 수 있는 줄을 한 4배 정도 그리고 여유분까지 해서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 줄로 이제 가방을 한 바퀴를 두르고 손잡이까지 만들어주면 완성이에요. 저기 마지막 코를 떴던 부분들에 줄을 길게 한번 빼주세요. 그리고 그 줄을 마지막 쌓아놓은 코에 전부 같은 방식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줄을 싹 빼서 감아줍니다. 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똑같은 방식으로 한 바퀴를 쭉 둘러서, 가방은 복조리 모양식으로 위쪽이 좁아지기 때문에 저렇게 끈을 당기고 이거 나중에 조금씩 또 풀어주면 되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로. 끝까지 다 같은 방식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당겨준 다음에 이제 긴 줄을 저기 동그랗게 말린 튀어나온 부분을 잡고 쭉 잡고서 긴 줄을 빼줍니다. 끝까지 다 빼주시고요. 이제 크기를 다시 사이즈를 손이 들어가고 물건이 들어갈 수 있는 자기가 원하는 정도의 크기로 줄을 당긴 다음에 모양을 잡아주고요. 이제 손잡이 어깨에 매거나 손으로 들 수 있는 손잡이를 만들 거예요.
처음에 기둥 세우고 밑단 만들고 했었던 방식대로 저기 보이는 틈새에 끼워 넣고 처음에 떴던 대로 자기가 원하는 길이만큼 이렇게 길게 떠주세요. 적당히 저는 손에 들고 다니는 팔목에 걸고 다닐 수 있는 정도 사이즈로 짰어요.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돼가네요. 손잡이를 원하는 길이에 맞춰서 짜주신 다음에 원하는 길이가 나오면 반대편에 구멍을 찾아서 저기 긴 줄을 집어 넣어줍니다. 반대쪽에 긴 줄을 넣어주시고 한번 묶어주신 다음에 이제 원하는 틈새에 이렇게 끼워줘야 되는데 줄이 너무 길게 남았으니까 적당한 매듭이 풀리지 않을 정도의 길이만 남겨두고서 잘라주세요. 적당히 사이사이에 끼워 넣어서 풀리지 않을 정도의 사이즈를 남겨두고 자른 다음에 풀리지 않게 한두 번 엮어주고요. 잘라서 처음 방식대로 솜을 빼내고 끝부분을 묶어주세요. 그리고 틈새에 보이는 곳 아무데나 이 사이사이에 집어넣어서 마무리가 풀리지 않도록 둘러서 끼워 넣어주시면 가방은 완성이 됩니다. 마무리까지 완성이 됐고요. 가방 끈 그리고 복조리 모양 각은 잘 잡힌 것 같고요. 처음 치고 가방이 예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이언트얀 가방 만들기 완성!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안녕.